네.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지구상에는 참으로 다양한 생물들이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크고 아주 무시무시해서 다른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는 그런 동물들이 있는가 하면, 또 때로는 그런 동물들에게 늘 잡아먹히는 힘이 없는 아주 작은 그런 동물들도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그렇게 큰 동물들이 그 작은 동물들을 모두 다 잡아먹어버릴 것 같은데 그렇게 작은 동물들도 끝까지 이 세상에서 살아남더라는 겁니다. 힘이 없고 연약하고 부족해도 자신들보다 큰 이들 그 틈바구니 속에서도 그 작은 동물들도 살아나갑니다. 사실 힘이 없으면 잡아먹힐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생태계의 약육강식의 그런 모습인데, 그래도 생태계가 이렇게 유지될 수 있고 이 작고 연약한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바로 자신들만의 무기, 자신들만이 가진 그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먼저는 이 작은 동물들 중에 천적을 만나거나 위협을 느끼면 이제 스스로 죽은 척하는, 그래서 위기를 모면하는 그런 동물들이 있습니다. 특히 주머니쥐라고 하는 그 동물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무서운 자극을 받게 되면은 죽은 척을 하는데 아주 실감나게 죽은 척을 합니다. 혀를 빼물고 몸 안에서 막 나쁜 그런 냄새를 풍기고 하는 등의 죽은 척을 해서 그렇게 실감나는 시체 연기를 해서 생존을 합니다. 또 어떤 동물들은 자신을 잡아먹는 그 포식자가 피하는 그런, 기피하고 싫어하는 그런 동물들을 닮아서 생존하는 동물들도 있습니다. 뱀을 닮은 애벌레가 있는가 하면 또 말벌이나 여우를 닮은 그런 나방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동물들은 자신의 그 몸을 숨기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진 모습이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 색깔로 숨는 카멜레온 같은 것이나, 그리고 자벌레나 또 나뭇잎의 모양을 닮은 그런 도마뱀 등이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보면 작고 연약하지만 그래도 이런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 무서우며 자신을 잡아먹는 그런 천적으로부터 생명을 유지하고 지킴을 당하고 보존하며 더 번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마 우리도 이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오늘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이죠. 우리의 생명은 이 하나님께서 살라고 명령하신 그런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살아갈 때에 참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고난들, 많은 아픔들, 그리고 때로는 천적이 주는 위협들과 같은 것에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를 집어삼키려는 세력들이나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려는 수많은 것들에 둘러싸여 있으며, 또 때로는 건강의 문제나 그리고 재정의 문제나 관계의 문제들과 같은 것들이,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마음 아픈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그러나 그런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힘을 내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와 힘과 능력이 되시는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고, 우리를 그 무엇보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천적들에 둘러싸여 있어도 그것들에 잡아먹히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많은 문제들을 뚫고 극복하여 살아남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크게 번성하여서 이 온 세상을 뒤덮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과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는 이제 이 놀랍고도 강력한 무기를 바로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에도 전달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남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번성하도록 그 무기가 이어지도록 축복해야 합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서 요셉의 자녀를 축복하는 그 야곱과 같이 말입니다. 오늘 야곱은 자녀들, 특히 사랑했던 요셉과 그 요셉의 두 아들을 위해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야곱의 믿음과 자녀를 위한 그 마음이 잘 담겨 있는데, 먼저 16절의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이 자녀들이 어떻게 되기를 원한다고 하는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야곱은 자녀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번식한다는 말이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데, 이 단어의 원형은 히브리어로 다가라는 다른 말로 물고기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즉 이것은 물고기가 부화할 때 하나, 두 개의 알을 낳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알을 낳고 또 그것이 자라면서 함께 큰 무리를 이루는 그런 모습에서 파생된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렇게 자녀들이 이 땅에서 마치 큰 무리를 이루는 것처럼 번성하는 것을 바라고 소망하는 마음에서 이런 표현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야곱 당시 시대적 상황을 보면 이렇게 가족을 이루는 그 자손의 많음이 바로 힘이고 경쟁력이었기 때문에 더욱 그런 마음을 담아서 축복했을 겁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들이 번식되고 번성하는 곳을 이 다른 곳이 아니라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에서라는 말은 그 땅 한가운데에서라는 말로 직역할 수 있는데, 흔히 이 한가운데는 가장 좋은 곳, 중심이 되는 곳을 의미합니다. 즉, 이 자녀들이 이 땅에서 가장 좋은 곳에서 가장 중심이 되어 활동하는, 즉 역사의 중심부에서 하나님의 사역과 그 나라의 중심에서 활동하는 복을 누리는 그런 자녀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축복하는 겁니다. 바로 오늘 이 자녀들도 이 예배 한가운데서 약간의 소란과 함께 그렇게 중심에서 예배를 드리고 커 나아가는 것처럼 중심에서 가장 중요한 곳에서 성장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야곱은 이 표현에서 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일어나야 하는 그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특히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도 이 땅에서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살아남아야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살아남음이 연약하고 부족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엄청나게 번성하고 불어나는 모습으로 이 세상에 퍼지며 이제는 오히려 세상의 중심에서 세상을 뒤덮는 그런 복이 임하는 자녀들이 바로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우리는 이 세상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기 위해 우리말도 아닌 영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훈련하는 그런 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훈련과 배움을 통하여 사랑하는 이들도 분명 이 역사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는 그런 멋진 아이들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야곱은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할 때에 그 자녀들, 그 손주들을 축복하는 야곱의 기도 속에서 이 땅에서 그들이 살아남기 위해 가장 굳건히 붙잡고 의지해야 할 그 이름이 있다는 것을 오늘 이르면서 축복해 줍니다. 읽지 않았지만 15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붙들어야 하는 이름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왜 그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붙들어야 하는지를 야곱 자신의 인생에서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으로 야곱은 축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야곱 자신이 평생에 만났던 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출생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자신을 기르신 분이시며 삶의 순간마다 만났던 크고 작은 문제와 환난으로부터도 지키시고 건지시는 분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돌봄이 자신을 지금까지 있게 하였고 하나님의 지키심이 그 험한 세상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생존의 능력이었다는 것을 야곱은 오늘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이 믿음이 그 머리에 손을 얹은 아이들에게도 이어지기를 축복하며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할 때에 이 땅에서 우리 자녀들이 잘되고 번성하고 형통하고 행복하게 잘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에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며 그 무엇보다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기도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우리를 지키시고 기르시고 건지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오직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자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보호자가 되시며 하나님께서 이들의 강력한 무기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 주셔서 출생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이들의 삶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오직 길러달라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런 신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는 축복하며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키심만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유일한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붙드심만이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시는 유일한 생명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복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이 하나님밖에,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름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이 강력한 무기를 전해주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자녀들도 이 땅에서 복된 하나님의 자녀로 번성하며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축복의 기도를 우리의 가정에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또 특별히 오늘 영어성경학교 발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귀한 자녀들에게 축복하며 그 복이 응답되는 놀라운 이 시간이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들을 위해서 한순간이 아니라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축복하며 기도하며 후원하고 도우며 그로 말미암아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을 이루어 나가게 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의 기도를 하며 또한 그 축복이 응하는 복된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 오후 이 시간까지 예배를 드리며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축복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기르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세움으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고 이 땅에서도 번성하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영어성경학교 발표 예배로 드리며 나아갑니다. 믿음의 귀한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들이 역사의 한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런 마음으로 섬기는 모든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영어성경학교 교사 일동이 함께 또 감사헌금을 드리며 나아갈 때에 이것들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